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체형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한의사 정창훈입니다. 그러셔도 꼭 안 빠지는 부위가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아랫배입니다. 이 부위에 대해서 바디인모드 시술을 진행하게 되면은 확실히 체감 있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바디인모드 시술은 부항처럼 돼 있는 장비들이 이 팁 속에 들어있어서 살을 쭉 빨아 당긴 다음에 고주파 열로 피부 깊은 층 지방을 한번 녹여드리고 마지막에 전기 자극으로 따끔하게 지방세포를 분해해드리는 원리로 여러분들의 체형을 교정해드리는 치료입니다. 시술 직후부터 서서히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이 주, 삼 주 지나면서부터 어? 빠졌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은 일 주 차부터 느낌이 오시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부라고 하면은 너무 아픔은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고민 많이 하시는 팔뚝살이나 허벅지 쪽은 살짝 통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통증이 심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마취크림을 충분히 도포해드리고 시술에 들어가기 때문에 통증은 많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고주파를 통한 시술이다 보니까 처진 살들을 리프팅 해드리는 효과가 있어서 바디 리프팅에도 효과적인 시술입니다.